1절 말씀을 읽으면 그 놀라운 반전이 일어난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유다인들의 대적들이었던 그들이 유다인들을 죽이기로 한 그날에 오히려 자신들이 멸망을 당하게 된 날이 이르게 된 것입니다. 대적들의 수장인 하만이 처형을 당했고 유다인들의 수장인 모르드개가 크게 명성과 권세를 얻었기에 주변에 있는 모든 자들도 유다인들의 편에 서서 그들을 돕습니다. 또한 유다인들은 이어서 하만의 아들들까지 죽임으로 그에 대한 복수를 완성합니다. 하지만 하만이나 대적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도 그의 생애를 살펴보면 이 전쟁을 하였던 때가 있었는데 전투에서 승리하였지만 전리품을 취하라는 소돔 왕의 그 권유를 거절하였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만약 아브라함이 이 재산을 취하게 되면 아브라함에게 복을 내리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유다인들은 대적들의 재산을 탈취할 수 있는 권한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 자유와 권리를 행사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이 자유와 권리를 우리는 다 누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덕을 세우기 위해 때로는 내가 가지고 있는 자유와 권리도 기쁘게 포기할 수 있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유다인들의 복수는 탐욕에 의한 복수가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를 실현하기 위한 거룩한 복수였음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지금 하만이나 유다인들의 대적들이 그들을 죽이기로 하려는 그 살인의 모의를 처벌한 것이지 저들을 약탈하기 위한 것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악한 모의를 한 자들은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 그들이 모의했던 그대로 처벌을 당했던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일을 시작한 것부터 시작에서부터 끝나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께서 섭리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대적들에 대한 유대인들의 복수를 보면서 오늘도 우리들도 이 사적 복수를 합리화시켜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성도님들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 사탄의 세력을 대적하는 영적 싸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행할 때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공의 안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이고, 우리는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주님의 가장 아름다운 방법으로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언제 어디서나 어떤 것이든 주님 앞에 맡기시고 또 주님께서 이것을 이루실 수 있도록 하나님을 신뢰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둠에 속한 세상은 빛에 속한 성도들을 미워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이 땅에서의 악인은 어찌 보면 잠시 잠깐 그들이 권력을 누릴 수 있겠지만 이것은 잠깐일 뿐입니다. 의인으로서 받은 고난과 악인들의 위협을 우리는 두려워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시편 10편 2절 말씀입니다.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하오니 그들이 자기가 베푼 꾀에 빠지게 하소서. 또한 잠언 29장 6절입니다. 악인이 범죄하는 것은 스스로 올무가 되게 하는 것이나 의인은 노래하고 기뻐하느니라. 우리가 항상 하나님 보시기에 의인으로서 거룩한 자녀로서 하나님의 말씀의 뜻에 순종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공의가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내가 어떠한 존재인가를 우리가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살아갑니다. 오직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뜻을 쫓아 순종하시고 또 오늘 하루 나에게 맡겨진 그 모든 것들 하나님 앞에 맡기시고 하나님께서 삶의 순간순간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 지혜와 능력으로 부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사용하신 것처럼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주님이 주시는 그 능력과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지혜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는 연약하고 나는 부족하지만 내가 하나님의 손을 붙잡을 때, 하나님만을 바라볼 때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찬란한 은총이 우리 삶 속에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새벽 시간에 나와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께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 그 모든 것들을 살피시고 아시는 주님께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이 모든 일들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